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틀입니다. 네.
저 포켓몬 복을 입은 게 민틀이에요.
아까 전에 좀 사고가 있어가지고 일 편부터 다시 시작하는데 이번에 진짜 사고 치지 않고 꼭 갑니다.
네. 잠시만.
여러분 좀 화나게 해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음.
일, 이, 일, 사, 구.
아직 초보해가지고 한 번만 봐주세요요.
조용히 해. 구, 이십오, 사십구.
난 조용히 있겠습니다.
맞아, 조용히 있어. 이러, 나나나. 지금 제가 양, 양, 우리 저희가 양궁으로 한 판, 양궁으로 대결을 하기 위해 지금 양궁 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밖으로 화살이 나가면 이게 그 빵점이야.
응?
한 사람당, 한 턴당, 한 턴, 한 턴당, 그 뭐냐? 몇 점으로 할까? 한 턴당 몇 번?
다섯 번.
다섯 번? 그래. 몇 턴? 다섯 턴 할래?
그래.
너 화, 활이랑 화살 내 것까지 합쳐서 준비하고 있어.
응. 내 거 지금 왔잖아.
아, 맞다. 그렇네. 빨리 나갔다 들어와서 그거 해놔.
아니에요.
에이.
그냥 뭐 했나 구경 좀 하고 있을게요.
시사하다 미인틀.
수영 한번 해볼까요, 혼자? Let's go! 부부붐. 붐붐붐부부붐.
야, 어때? 양궁판, 양궁판 만들었다고.
응?
양궁판 만들었다고.
우후! 멋진데요? 저거 한 번에 다이아몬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느낌으로.
아니. 야, 좀 멀리서 시작할 거야.
근데 진짜요?
좀 멀리서 할 거야.
어디요? 골라요, 그럼.
야, 앞에. 여기 콜?
네? 마음대로 해요.
앞에 거슬럭, 거슬적, 거슬럭거리는 거 다 치워버려, 그냥. 나이스, 활 얻었다. 잠시만. <coughs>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왜 사람 감기 걸린 게 웃겨?
<laughs> 죄송해요.
기다려봐. 거의 다 됐어.
활 두 개지?
응.
활 두 개. 화살 오십 개.
마지막에 구독해주라고.
응.
마지막.
알았어, 알았어. 화살 오십 개.
됐어.
기다려, 아직 안 했어. 됐어. 이십오 개 넘을게. 자.
됐어.
그럼 누구부터 할래? 가위바위보.
저요, 저요.
자, 실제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이스, 내가 이겼어.
아, 민트 졌습니다.
나부터 한다.
네, 먼저 하세요.
한 턴당 다섯 번.
네, 먼저 하세요, 사연님.
다이아몬드는
아, 가,
이따가, 이따가 한 번에 확인할 거야.
아, 보고 오세요.
아니야. 이따 한 번에 확인할 거야. 다섯 번째. 욕심부리다 철 맞추니까 에메랄드 블록 맞추자. 이런 젠장.
엄마야.
세 번째. 에. 네 번째. 에. 다섯 번째. 에.
나 다 에메랄드인데요?
뭐라고?
다 에메랄드예요.
다섯 개다?
어.
잠시만.
네, 일로 와보세요, 사연님.
어, 진짜네?
네, 이거 다 먹고요. 진짜 저 차로 갑니다.
야, 다섯, 다섯, 야, 에메랄드가.
다이아몬드 몇 점이에요?
야, 맞다. 점수를 안 정했다, 그냥. 야, 점수 이렇게 하자. 어, 석탄, 석탄불 아직 쏘지 마라.
오, 에메랄드다. 알았어, 알았어, 안 쓸게. 먹고 와줘.
하, 일단 화살 하나 쏜 거야, 너.
아, 뭐야.
왜?
몰랐지. 아, 제발, 제발. 근데 점수를 안 정해가지고 맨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게요.
아씨.
사연님, 좀 생각 좀 하세요. 자, 다시 시작할게요. 사연님 먼저 하세요.
좋아, 표지판. 야, 하나. 기다려봐. 표지판 하나만 꺼내고.
네, 먼저 끊어요. 시간 줄 거니까.
시간, 표지판 하나 꺼내시고요. 야, 니, 아니야. 그, 에메랄드. 에메랄드는, <coughs> 아, 감기, 진짜, 이놈의 감기. 에메랄, <coughs> 야, 다이아, 다이아로 했어야 돼.
빨리 해요.
야, 때리지 마! 다이아 십 점.
에메랄드
응, 응.
칠 점. 칠 점. 뭐 먹지 마라. 야, 뭐뭐 있냐, 저기.
뭐?
저기 뭐뭐 박혀있냐.
철이랑
에메랄드 다음에 뭐 있냐?
철.
철?
파란 색깔 그거.
철 오 점.
파란 색깔 뭐야?
기다려, 철 오 점. 철 상대팀이라 쳤는데, 실수로. 철 오 점. 그 다음에 청금석?
파란 색깔. 네.
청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시죠?
석탄. 야, 석탄은 몇 점으로 할래?
네. 타점은 영 점, 일 점, 일 점.
그래. 일, 일 점, 일 점은 우리가 기억해두자.
네.
표지판 자리가 없어. 일 점은 기억해둬.
네.
나부터 쏠 거야. <coughs> 나부터 쏠 거야.
와. 네.
니 저기 가서 보고 있어.
기다려.
간다.
네, 가요?
시작! 아, 잘못 쐈다, 좀.
아.
에메랄드지?
아니요.
철이야?
다이아몬드.
다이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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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와우! 에메랄드.
아이.
철이야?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잠시만요. 사십칠 점이요. 맞죠?
야, 에메랄드 네 개, 다이아 네 개 박혔다. 사십칠 점, 나이스. 일단 화살 다 너 썼냐?
아, 아이고.
아니, 쏴도 돼.
찐득거려, 찐득거려, 씨. 저 너무 찐득거려가지고, 씨.
다시 쏘게 해줄게. 내가 아직 안 갔으니까. 내가 시작하라고 하면 써. 이, 이, 지금.
이십삼.
십삼? 쏘지 마라. 아래다 쏴라. 아래다 쏴. 아래다 쏴.
빨리.
아래다 쏘라고.
아니야.
아래다 쏴.
조준해놨다고, 조준!
아래다 쏴.
아, 조준해놨다고.
그러니까. 아래다 쐈어. 지금 몇 개야? 아니, 조준하지 말라고!
이십, 아니, 빨리 해야 된다고요.
아래다 쏴, 몇 개.
아,
아, 지금 몇 개 있어?
이십이 개라고요.
이십이 개? 아니, 쏘지 말라는, 쏘지 말라는데 왜 자꾸 계속 쏘니, 넌?
진짜 사연님. 안 샀잖아요.
세 개 가져가.
아, 진짜 사연님 열받게 하시네, 절. 갑니다.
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이아몬드요.
일단 꽝 하나 있고, 맨 아래다 썼어.
깡 왜? 어디 맞았는데?
와봐. 와봐.
철이잖아.
이게 뭔 소리야. 여기 안, 여기 석탄 아닌데.
철이잖아, 여기가.
아니! 씨.
어디, 여기 내 거 아니야.
니가 쏜 거야.
아니야, 내 거 이렇게 다섯 개야. 아까 전에 너가 조준했다가 여기에 쏜 거야, 내가.
그래?
어.
그럼,
저 일단 다이아몬드 네 개.
다이아 네, 철 하나.
아, 저 졌다. 사십삼 점.
아니야, 다섯 톤이나.
아, 그냥 일단, 아, 지금은 그냥 제가 졌다고.
야, 세 턴만 할래? 알았어.
이때, 아, 이때 역시 사연님 저, 주몽. 이땐 사연님이 이겼고, 이제야 이 대 일이군요. 제가 졌고. 아.
이대 여러분,
여러분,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고, 일단 내일 좀 이따, 내일 봅시다. 여러분, 꼭 구독해주시고, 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도 죽어야지.
유.
나도 자살해야지. 구독과 좋아요 한번
저희가 아직 초보여가지고, 진짜 부탁드립니다. 예, 빨리.
기다려봐. 아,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요. 사랑함, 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네,
저희가 아직 초보, 초보여가지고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오늘 새로 찍은 영상 계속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아, 빨리 제대로 해.
한 번씩. 여러분, 구독과 알아서 하고 있잖아.
아, 제대로 하라고. 아, 맞추지 말고.
그럼
아, 인사하라고.
여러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자.